성삼문의 수양산 바라보며. 자, 우리 요거 하기 전에 우리 시조의 특징 한번 보자. 시조, 음, 야, 여기 적자. 시조의 특징 보면 시조 되게 짧지? 몇 줄이야? 세 줄이지, 그지? 세 줄이니까 요거 첫째 줄을 초장. 자, 그 다음에 중장, 종장, 초중, 종장. 그래가지고 삼장. 그리고 크게 따지면, 어, 내용을 따지면 요렇게 나눠가지고, 이렇게 나눠가지고 육구. 글, 글자 수를 보면 사십오 자 내외의, 자, 정형시야. 정형시고, 자, 종, 종장, 종장 맨 끝에 세 번째 줄이 종장이지. 종장이 요거야. 요거 비로세 요거 항상 몇 음보. 하나 둘, 아, 종장, 종장의 첫 음보. 항상 몇 음보가 몇 음절, 삼음절. 첫 음절은 철 음보는 음절이 아니고 음보는 삼음절. 삼음절은 세 글자라는 거야. 세 글자. 글자가 이게 고정되어 있어. 이게 고정. 어, 고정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뭐야? 형식적 제약이 있다 이런 거야. 세, 어, 세 글자로 고정 적지 말자. 고정되어 있어가지고 형식적 제약이 있고, 그리고 자, 처음에는 어떤 사람들이 시조를 노래했을까? 자, 처음에는 어, 사대부들이 주로 했겠지, 그지? 아, 하나 더 해야 된다. 몇 음보, 끈을 이렇게 수양산 바라보며 이제를 하나 놓라. 네 번씩 끈을 켜. 사음보, 사음보 율격. 끈을 켜는 걸 음보라 그런다. 사음보 율격이고, 그리고 처음에는, 자, 처음에는 사대부들이 자기의 충의, 절개, 유교적 가치관 이런 것들을 많이 했고, 처음에는 유교적 충의 사상에서 유교적 충의 사상, 충, 충성, 의리, 그리고 충의 사상, 효 이런 걸 얘기하다가 조금 사회가 안정기에 들고, 그리고 또 안정기에 들면서 자연예찬, 그리고 또 나중에 당파가 심하면 당파에서 물러나가지고 자연 속에서 은거하면서 사는 강호가도 이런 걸 노래하다가 나중에는 명종 이후에는, 명종 이후에는 기녀들이, 기녀, 기생들이, 기녀들의 이제 창작자가 처음에는 누구야? 창작자가 처음에는 사대부였어. 사대부에서 나중에 명종 이후에는 기녀들이, 기녀들이 어떻게 해요? 어, 인간의 솔직한 감정, 사랑, 이별 이런 걸 얘기하다가 조선 후기에 가면, 조선 후기에 가면 사슬시조가 등장해. 사슬시조는 길어진 형태야. 사슬시조가 등장하면서 평민, 서민들이 서민들이 뭐 작자 미상이 많아. 서민들이 자, 감정을, 생활 감정을, 감정을 솔직하게, 감정을 솔직하게 노래한다거나 비판한다거나 풍자하는 거. 이런 풍자하는 내용이 들어가면 들어간다 나중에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처음에는 어떻게 해요? 사대부들이 유교적인 사상을 얘기하다가 나중에는 기녀 그리고 사설시조까지 나오는데 이제 여기 여기도 수양산 바라보면요, 유교적 충의 사상을 얘기하겠지. 유교적 충의 사상을 얘기하는 그거 어 그리고 이제 기녀들의 시조가 있고 그 다음에 자연에서 자연 속에 사는 즐거움을 노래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솔직한 감정으로 사설시조 어, 가 나온다. 시조는 있잖아요. 요거는 우리가 요렇게 하는 거 평시조, 그냥 삼 장 육 교로 된 게 평시조고 그 다음에 연시조가 있어. 연시조는 평시조는 제목 있어 없어? 제목 없어. 제목 없음. 제목 없고요. 첫 구를 봐. 수양산 바라보 이걸 갖다가 첫 제목처럼 사용했어. 제목처럼 사용하고 그다음 연시조는 제목이 있어. 하나의 제목에 여러 개, 한 제목 아래에 두 수 이상 있는 게 연시조야. 한 제목 아래에 두 수 이상 있는 게 연시조고, 그 다음에 자, 사설시조는 우리가 사설시조, 사설시조는 굉장히 길어진 거, 두 구 이상이 길어진 형태. 두 구, 구가 뭐야? 단어 두 개가 모이면 구야. 단어 두 개가 모이면 두 구 이상이 길어진 형태가 형태가 사설시조고, 이거 언제 나왔을까? 이거 조선 후기에 나오고, 시조는 언제부터 나왔을까? 시조는요, 고려시대, 고려 말에서 나와가지고, 고려 말에서 나와가지고 현대까지, 현대도 창작되고 있다. 현대까지 나오는 게 시조야. 그러면 음, 자, 수양산 바라보며 한번 볼게. 자, 성삼문이야. 성삼문이 누굴까요? 성삼문은 사육신 중에 한 사람이야. 사육신이야, 사육신. 누구에 대한 충성을? 단종에 대한 충성. 자, 단종을 단종 폐위에 항거하다가 항거하다가 누구한테? 세조. 세조가 누구야? 수양대군이지, 그지? 수양대군에게 세조에게 죽임을 당한 인물이야. 죽임을 당한 인물이고, 그러면 누구에 대한 충성을 얘기할까? 단종에 대한 충성을 얘기하겠지, 그지? 자, 수양산 바라보며 이제를 하나노라 해가지고, 수양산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 자, 이제는요, 일단 이제부터 볼게. 이제는 백이숙제고요. 백이와 숙제라는 사람인데, 어, 은나라의 중신이야. 은나라 중신이고, 이 사람이, 이 사람들이, 자, 주나라 우왕이 있잖아. 은나라를, 은나라를, 음, 자, 정복하고 주나라를 세웠을 때 자기네들은 충, 어, 나라에 대한 충성을 지킨다고, 나는 은나라에서 벼슬을 하지 않겠어 이러면서 수양산이라는 산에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고사리 캐먹다가 굶어 죽은 사람이야. 그러면 이, 이 은나라 중신이고 지조절개의 대명사, 지조절개의 대명사 같은 사람이야. 그럼 지조절개하면 우리가 이제, 어, 이제 백이숙제를 얘기하는 거야. 그런데 수양산을 바라보며요, 이 사람들을 한탄한대요. 한하노라. 원망한대요. 원망, 한탄하노라. 원망하노라. 왜? 수양산은 그러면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지금 봐. 세조에 의해서 죽음을 당했다 했지, 그지? 세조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다 했지, 그지? 세조가 수양대군이라 했지, 그지? 그러니까 수양대군을 빗댄 표현이 되기도 하고, 수양대군을 수양대군을 빗댄 표현이 되기도 하고, 두 번째는 이 백이숙제 있잖아. 백이와 숙제가 살, 숨어 지내던 산. 산이 수양산이었어. 중국의 산. 백이 숙제가 숨어 살던 산. 숨어 살던 산인데 그 사람을 갖다 원망한대. 그 사람을, 그러니까 이거, 요 부분은요, 고사를 인용했고, 고사를 인용했고, 그리고 일반적인 상식은 어떻게 해요? 일반적인 상식은 백이숙제하면 지조절개의 대명사지만 그 사람이 그렇게 지조절개에 있는 사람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일반적인 상식을, 일반적인 상식 또는 뭐라고 돼 있냐면 상식 통념이라고 돼 있기도 해. 통념을, 통념과 반대지, 그지? 통념과 반대. 보통 사람들은 백이숙제하면 엄청 지조절개를 지킨 사람, 정말 충신 중에 충신이라고 생각하는데 수양대군은 그렇게 생각하지, 자기는 수양대군 자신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얘기야. 자, 주려 죽어진들, 굶어 죽을지언정. 자, 채미는 하나는가? 왜 고사리를 캐먹었단 말이냐? 고사리 너 왜 캐먹었어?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이것도 고사리를 캐다는, 채미도 고사리를 캐미라는 의미도 있고, 또 하나는 수양대군이 내리는 녹병을, 수양대군이 내리는 녹봉. 녹봉은요, 월급 같은 거야. 일하고 공무원들이 관직생활 하면서 받는 월급 같은 거야. 그래. 굶어 죽었으면 죽었지. 왜 고사리를 캐먹었냐? 이건 자기한테 빗대면 어떡해요? 내가 수양대군 밑에서 벼슬하지 않겠다. 수양대군한테서 벼슬하면서 그 사람이 주는 월급 같은 거 받아먹지 않겠다. 나는 단종에 대해서 충신을, 충성을 지키겠다. 그러면서 비로에, 요거 세 글자지, 뭐, 비로에 뭐, 아무리 이렇게 된 데도 있어요. 푸세의 것인데, 푸세의 것, 하찮은 것. 하찮은 것, 푸세, 이거는 하찮은 것을 얘기하고, 하찮은 것, 풋것, 이런 거 하찮은 것, 푸성기라도 그, 네 땅에 났다는, 누구 땅에, 그 누구 땅에 났다는 거야? 수양대군을 가르치는 거야. 수양대군. 자, 났, 어, 땅에 났다니, 났, 났, 났느냐? 그 누구 땅에, 수양대, 그 주나라 땅에서 난 거 아니야? 주나라 땅이 이제 바뀌었으니까 주나라 땅이잖아. 근데 그 주나라 땅 거 왜 먹어? 나 같으면 안 먹었을 거야. 나는 고사리도 안 캐먹었어. 예, 나는 수양대군 옆에서 일하지 않겠어. 이런 그런 굉장히 강한 절의를 나타내는 거야. 설의법이고, 설의법이고 충성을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 뭘 얘기하는 거야? 백이숙제보다, 백이숙제 충신의 대명사야. 숙제보다 자신의 절개가, 자신의 절개가 낫다는 것을 강조하는 거야. 낫다는 것을 강조해주고 있다. 자, 그러면 우리 밑에 한번 전체적으로 정리해보자. 자, 은나라 충신 누구? 백이숙제지. 충신인 백이숙제의 절개도 자신의 절개에 미치지 못, 미치지 못함을 드러내면서 누구에 대한 단종에 대한 굳은 지조와 절의, 절개를 노래한 시고. 자, 이렇게 세 줄 딱 기본 형식된 걸 평시조라 그러고, 평시조라 그러고, 성격은 절개를 그러니까 절의적. 그리고 이게 옳지 않다는 거 얘기하는 거지. 단종을 폐위시킨 게 옳지 않다는 걸 얘기하는 거 풍자죠. 비판적이고, 그리고 주제는 죽음을 각오한, 죽음을 각오한, 자, 지조와 절의, 지조와 절의. 자, 시적 화자의 상황과 태도 보면 화자는, 자, 화자는 자기는 고사리도 안 캐먹을 거야. 백이숙제는 고사리 캐먹었지만 나는 굶주려 죽을 거야. 굶주려, 굶주려 죽을 것임을 얘기하고, 백이숙제는 고사리를 캐먹었다. 고사리를 캐먹음. 그래서 내가 백이숙제보다 낫다. 요 두 개가 대조를 이루면서 하다의 절개를 강조하고 있다. 그지? 수고했고요. 뒤에 문제 풀어봅시다.